개천절은 시월 삼일 날 하늘의 문을 연 단군의 시대, 단군을 기념하기 위한 날이기도 하고 하늘과 함께 한국의 선조들이 살아온 날을 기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늘은 무엇인가? 하늘은 처음에 임금의 자리, 임금의 자리는 다스리는 자리, 그리고 두 번째 스승의 자리, 스승의 자리는 가르치는 자리, 그리고 세 번째 하늘은 부모의 자리, 부모는 기르고 육성하는 자리다. 그래서 다스리고 가르치고 기르는 하늘의 성품을 받들고 인간이 조화롭게 하늘을 모시고 홍익 인간의 널리 정신으로 사람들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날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이 개천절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단군은 도대체 누구인가? 단군은 바로 여러, 여러 단체에서 이렇게 초상화를 그래서 모시기도 합니다. 여기 나오는 단군은 제 마지막 단군을 묘사하기도 하고 대종교에서 그리고 모시는 단군의 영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영정은 청도 태청궁 단군 청동상을 만들었는데 강화도에서 단군을 모시던 김재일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청동으로 제작한 상으로 이천십일 년 태청궁에 모시고 도금하였다. 두 손에 거북 옥새를 들고 있다. 단군상 높이는 이백육십오 센티미터, 너비는 칠십오 센티미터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단군상은 바로 이렇게 흰 머리, 하얀 머리와 하얀 수염을 기르고 있는, 바로 옛날에는 하나님이, 하느님이 바로 이렇게 하얀 머리와 하얀 수염을 기르고 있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용, 용은 바로 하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선조 태호복희씨는 소용백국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태호복희씨 이렇게 그 그림도 보면은 뒤쪽에 용의 모습도 많이 그려져 있는 것이죠. 이 그림은 부천 향림사 단군 영정이라고 하는데 천구백육십팔 년에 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단군상은 대종교 천진 지성체 화백이 천구백사십육 년에 그린 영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단군 영정은 공주 태상전 단군 영정이기도 한, 하는데 현정 회본을 모델로 한 영정으로 태백 단군 성전, 칠곡, 국조전, 서산, 옥녀봉, 단군전의 영정과 동일한 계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단군은 여주 모가박물관 단군 목조상인데 박찬수 모가박물관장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비자나무로 제작한 단군 목조상이기도 합니다. 예, 네, 여기에 나오는 단군 영정은 태백 단군성전 단군 영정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단군 성전을 건립할 당시 모신 영정이기도 합니다. 여기 나오는 단군의 영정은 서울 현정의 단군상이기도 하는데 불교 조각가 신상균 씨가 육 개월 동안 걸려 완성한 작품으로 천구백오십오 년 청간암에 모셨다가 천구백육십팔 년 단군 성전에 이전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이 단군 영정은 서울 현정의 단군 영정이기도 하는데 홍숙호 예명 홍석창 화백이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부터 육 개월 동안 그린 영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단군의 제일 대는 바로 요임금. 그 전에 제가 고증을 통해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이 대는 순임금. 그러면 단군 세계에 나오는 바로 단군, 그리고 이 대가 부루, 부루 단군이 나오죠. 이거는 요임금의 아들 부루태자를 중심으로 개인 사가세보가 바로 단군 세계에 나오는 사십일 대 단군이기도 하고, 여기 나오는 요순 임금은 바로 천자계보의 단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순임금은 단군이라는 내용은 사령행책에 유수 사방 명왈 준 단상 여토왈 단인명 순단야다. 사방에 물이 있는 곳을 준단이라고 하는데 흙으로 쌓인 단과 같은 모양이라 단인의 이름이 순이라 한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계속 깎이니까 단을 단과 같다고 했는데 순임금이 바로 단군이라고 하는 고증을 산행책을 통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렇게 순임금은 단군이다. 이 산행책이 정말 귀중하죠. 그리고 세종실록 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자에 보면은 오 동방 단군지 조선 시어 당요라고 했는데 우리 당, 동방의 단군 조선은 당요 요임금 때 시작됐다. 요임금에 의해서 조선을 열었다는 이러한 단군 조선을 열었다는 기록이 세종실록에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문헌을 통해서 단군 제일 대가 요임금, 제이 대가 순임금이라는 사실을 밝혀졌으며, 이렇게 한국의 찬란한 단군 시대를 우리는 알아야 되겠고, 이 단자 할 때 제단 단자를 써야지 박달나무 단자는 오래된 획이고 식민사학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제단 단자, 설문 해자에 이 제단 단자가 나왔고, 또한 삼국유사에서도 바로 이 제단, 제단 단자를 쓰고 있습니다. 단은 하늘을 모시는 제사의 장소이기도 한다는 내용이 바로 이 허신의 설문 해자에도 나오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